지감부테오 나제올데쿨다 체키워나엘레우 시차카카 숩니다. 면제오 나젤다케울레 예살레우 알라버케 숩니다. Wall Su 셰네오 에네온 옐로 부테오 수마네오 나제올데쿨 유앙이 이세오 숩니다. Wall Su 성사행 에오텐 에오테울리 이지요.
이천이십 년부터 보셨던 고인물 반무새분들은 좀 아실 겁니다. 첫 번째,
무슨 무슨 이 이 여사과 시간에 보여주겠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무슨 무슨 뜻이 단겐 여사
네 번째,
아 실수로 애기고 아다 겐 장기는 어디에 누 나를 준 여사였습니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누구 누구 보 미쳤다.
그리고 대망의 일곱 번째.
이제 뭐 뭐까지 정복하시다니 정말 대단합니다.
나젤다케울리에오테오 만체카 있나요?
이 뇌절 댓글이라는 게 보통은 한 종류의 뇌절 댓글이 이, 삼 개월, 길어야 반년 유행하다가 다음 유행으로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의 뇌절 댓글에는 별다른 조치를 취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적당히 즐길만 했거든요. 그러나 이번에 유행하고 있는 뇌절 댓글인 정복 댓글은 그 기간이 너무 길고 양도 방대한 거예요. 제가 조사하기로 정복 드립이 많은 좋아요를 받기 시작한 게 무려 구 개월 전입니다. 좋아요가 삼백 개죠. 이때부터 이미 정복 드립이 유행을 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심지어 더 오래됐을 수도 있어요. 물론 지금까지 몇 년간 꾸준히 사랑받는 뇌절 댓글도 있지만 그건 가끔씩 오랜만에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 정복 드립은 전체 댓글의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은 차지하는 느낌이에요. 물론 이 드립이 이렇게까지 흥한 거는 그만큼 웃기니까 그런 거겠지만 뇌절에 뇌절을 거듭한 만큼 불쾌감을 느끼는 분들도 이미 많습니다.
케레오메오테온 나체키 슐카요.
댓글 차단 기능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뇌절 댓글을 단다고 하여 차단까지 하는 건 좀 너무 가는 것 같고, 무엇보다 무슨 댓글을 달든 그건 본인들의 자유이기 때문에 그걸 어쩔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케롬 월사니문 이사타에 다에 아무다에 책도 엄남 병신사에게 발카한케오진가요.
그래서 반무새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실천이 필요한데요. 앞서 말했듯 누가 어떤 댓글을 달든 우리가 막을 수는 없지만 정복 댓글에 대해 관심과 좋아요를 줄여나간다면 자연스럽게 줄어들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아, 오해하지 마세요. 하지 말자가 아니라 줄여나가자 이겁니다. 가끔씩은 괜찮지 않을까요?
월수 채널에서 영상은 저의 몫이지만 댓글은 여러분들과 나 모두의 몫입니다. 아, 그리고 자꾸 댓글로 생선 같은 거 파시는 분들 일주일에 유예기간을 드릴 테니까 제발 그만 파세요! 일주일 후에도 파시면 이제 차단할 겁니다. 진짜예요. 적당히들 하세요. 적당히들.
어, 사실 이 얘기가 하고 싶었어. 어.
다양하고 창의적이고 알록달록한 아름다운 댓글 문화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